여보세요?
아, 슬기!
어, 언니, 우리 내일 만나잖아.
어, 아,
내일 그거 유럽 갔을 때 언니 썼던 그 큰 캐리어 있지?
응. 어, 어.
그거 좀 가져와 주면 안 돼?
어, 그래? 왜?
그거, 그거 나 나갈 일 있는데 사이즈 좀 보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나 거기 그냥 가져가야겠다.
음. 아, 진짜? 아, 어, 그, 그래. 거기에 담아와라.
알겠어. 가져갈게. 내일 봐요.
고마워. 네, 고마워요.
우리 놀아봐요.
술을 한 잔을 살 거예요.
알겠어. 내일 봐.
아니 일단 찾아봐야 될 거.
어.
아니 지영 언니 왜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안 된다고 하냐 바보처럼.
아, 맞다. 와.
얼마나 날씨가 좋아.
그러니까 아니 지영 언니랑 같이 왔으면 얼마나 재밌을 것 같고 언니 그냥 빨리 뺏기고 우리가 수영장에 빠뜨리지.
그러니까. 아, 언니가 못 온 건 아쉽지만 둘이 와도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.
아, 아 근데 사실은
<laughs>
하지만 수빈이를 몰래 따라가고 있습니다.
자, 지금 슬기한테 연락 받았는데 지금 둘이 장 보러 갔어요.
좀만 더 담아야겠지?
너무 많지 않아? 우리 둘이 먹을 건데?
나는 원래 많이 먹으니까.
아 그래? 아 오케이 오케이.
고기 한 삼, 사, 사 인분?
삼겹 먹고 싶은데? 사 인분?
한 삼,
삼 인분?
넉넉하게 사 인분?
얘가 오늘 배가 고픈가 봐요. 오케이. 야 많이 사 그러면.
좋아, 좋아.
와, 미쳤다! 미쳤어. 와우, 한 차례 지금. 뭐야? 노래방 기계. 노래방 기계도 있어. 지금 미쳤다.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될 곳은 바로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짜잔! 여기지요. <laughs> 이따가 수빈이가 오면은 제가 이 안에 들어가서 놀래켜 줄 거예요. 와, 개 크다. 크니까 그냥 다 가져왔네. 아, 근데 들어가지나? 우와! 이거 나 혼자는 안 될 것 같아. 나 혼자 안 돼요. 그냥 슬기한테 좀 이따 도와달라고 해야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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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수빈아, 만약에 네가 간다면 난 널 따라 쫓아가서 또 널 조질 거야. 그래서 오늘도 왔어. 수빈 조지고 싶어서. 슬기 둘이 짜고 여기에 너는 바보 같아서 네가 제대로 된 리액션 맛집이야. 저는 다시 제 차로 가서 숨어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빈아, 오늘도 잘 부탁해.
씻어, 씻어, 지금 씻어. 내가 억지로 씻겼어. 진짜. 지금 한시도 나랑 안 떨어져 있어. 빨리 빨리. 이거. 빰. 빰, 빰. 이걸 써. 뒤집었어. 오케이. 됐어. 오케이. 아, 안 다치는데. 안 다쳐. 기다려봐. 좋았어. 어? 정리는 어차피 생각이 별로 없으니까. 오, 괜찮은데? 괜찮아, 괜찮아.
있었어? 어, 아우 깨네. 아우 깨네.
얼굴에 미스트 있어? 나 너무 건조해.
미스트? 미스트?
어.
미스트요.
아, 어, 가방에 있는 거 아니야? 캐리어에 안 꺼낸 거 아니야? 어? 오늘?
뭐야? 어디 갔지? 여기 안에 또 아니야? 캐리어 어디 갔어?
어, 캐리어에 있는 거 아니야?
뭐야, 왜?
뭐야, 이 언니 뭐야? 깜짝 놀랐어. 아니, 나 진짜. 뭐야? 통지영이야, 통지. 야!
통지영이야, 통지. 야!
아, 겁나 웃기네.
뭐야, 나 또 왜 이게 왜 덮어져 있나 했어!
아, 아니 진짜 내가 말했지. 나는 담요 덮으면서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? 이거는 신경 진짜 일도 안 쓴다라 이거였어.
아니, 나는 그냥 네가 덮어놨나 했어!
어, 어 그냥.
아, 덮어놨어야지.
다시, 다시 태아처럼, 태아처럼. 다시 태아처럼.
아, 너무 아쉬워.
아, 너무 아쉽다.
내가 좀 더, 아, 내가 좀 더 공복으로 왔어야 되는데.
아유, 그냥 밥이나 먹자.
아니, 여기 들어갈 생각을 왜 한 거야?
아니, 이렇게, 이렇게 했어야 되나?
봐봐.
아니야.
아, 이래도 안 다치더라고.
어, 그러면 다칠 것 같은데?
봐봐.
잠깐 해볼까?
해보자.
어,
아, 다치겠다.
아니, 여기서 한 차례 아까 몰래 들어와가지고 노래도 한 곡 불러.
아니, 노래까지 불렀어?
야, 이거 아니.
마이크 야, 마이크!
아니, 혼자서 이러고 노는 사람이 어딨어?
너네, 너네 장 보러 갔을 동안 몰라, 이거?
내가 말해줬거든. 장 보러 간다고.
야, 너 그래서, 그래서 너 삼 인분 자꾸 이거.
<laughs> 어. 언니, 내가 고기 넉넉, 낙낙해 샀어. 삼 인분 샀어.
아, 그래서 아까도 계속.
어.
삼십 분 넣어드릴게요.
어, 어, 오, 오.
와! 오늘 파티야!
그래, 이렇게 와서 또 즐겨.
파티야! 파티다!
와. 아, <laughs> 마이크 소리 비오. 어, 나왔다.
구독해라, 구독해라, 좋아요도 하거라, 댓글도 남겨라, 댓글도 남겨라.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.
콩, 찐콩, 콩.